어, 이탈리아 로마에서 동남쪽 백 마일 정도 되는 지역에 한 작은 동네가 있습니다. 그 동네는 로제토 발포르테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전통적으로 채석장에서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매우 힘든 일이었고 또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그 수고에 비해서 수입이 매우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망이 사라져가고 낙심 중에 있었죠. 그런데 바다 건너편에, 바다를 건너게 되면은 기회의 땅이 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열 명의 남성과 한 명의 소년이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뉴욕으로 가는 배에 몸을 실은 것이죠. 일거리를 찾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미국 펜실베니아 뱅고어 지역 함석 채석장에서 자신이 했던 그 기술을 더욱더 노련하게 그곳에서 비춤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고 또 수입도 자신이 수고한 만큼 노력한 만큼 충분하게 수입을 거둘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마음의 평강이 찾아왔고 또 힘을 얻어서 잘 감당할 수 있었고 함께한 사람들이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는 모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고향에 전해지게 되었고 이듬해에는 열다섯 명의 사람들이 이 로제토 마을로부터 건너오게 되었고 또 미국에서 더 잘 됐다라는 소문들이 들려짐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자신의 고향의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미국 펜실베니아의 그 마을은 이제 이전 고향 마을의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가득하여짐으로 인해서 그 지역 이름마저도 로제토라고 불려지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상 가운데 더 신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일이었냐면은 그 모임 중에 항상 예배하고 또 기도하는 모임이 있었는데요. 언덕 위에 자신들만의 교회를 건축한 것이었죠. 언덕 위에 교회를 지었고 또 열정적인 젊은 목사님이 그곳에 부임하게 됨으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은 그 교회의 모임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얻고 또 함께 할 때에 그들 안에 마치 축제와 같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교수님이 슈티어트 울프라고 하는 대학의 교수님께서 의사 이 어, 휴가차 그곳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의사이기도 하였는데요. 그분이 그 지역에 있는 한 의사 선생님과 만나며 이야기를 하는데 매우 독특한 특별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어떤 얘기냐면은 그 의사 선생님이 십칠 년 동안 그 지역에서 의료 행위를 하는데 그곳에 이 심장 질환으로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육십오 세 미만의 사람들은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무나도 깜짝 놀랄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콜레스테롤 저하제나 심장병 예방약 같은 것이 개발되지 않은 이전 일이었기 때문에 이 놀라운 소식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 교수님은 학생들과 또 자신의 함께 할 수 있는 이 연구진을 어, 협력받아서 그곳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과 가정에 방문하면서 설문조사도 하고 인터뷰도 하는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큰 부자는 없었지만 모두가 만족한 삶을 살고 있었고, 또 알코올 중독자도 없었고, 또 약물 중독자도, 또 자살률도 현저히 낮았던 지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매우 특별함을 알게 되었죠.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이냐? 심장 질환도 없고 또 이들의 삶을 볼 때에 무엇인가 넉넉하고 평안한 그 삶에 볼 때에 이것이 이유가 무엇일까를 하던 중에 아무래도 먹는 것에 다름이 있을지 않을까. 이들이 이탈리아인들이었으니까 올리브 오일을 먹음으로 인해서 이들이 건강한 삶을 살고 있나라고 살펴보았죠. 그런데 이미 그 사람들은 올리브와는 손을 끊었고요. 돼지 기름으로, 식용 돼지 기름으로 요리를 하면서 미국 사람들과 똑같이 음식을 먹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 안에 여전히 비만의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심장 질환이 없는가? 운동도 하지 않고 건강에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 혹시 유전적으로 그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그럴까도 살펴보았는데요. 다른 지역에 그 혈통을 가진 사람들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 않고 그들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살고 있는 이 지역이 특별해서인가 라고 살펴보았는데 비슷한 지역에 살펴보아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있지 않았던 것이죠. 미국의 어떤 지역보다도 육십오 세 미만의 사람들은 이 심장 질환에 있어서 너무나도 특별한 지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던 중에 이 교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던 중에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그들은 서로가 서로를 매우 가볍고 또 즐겁게 만나고 가정 가정을 쉽게 방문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우 비가 오고 땅이, 땅이 질퍽하여서 발이 아무리 지저분하고 몸이 더러워도 다른 집에 그냥 편안하게 찾아가서 아랫목에서 즐거워하면서 교제하고 또, 어, 길을 걷다가 마주쳐도 삼십 분, 한 시간 길게 사람들과 즐겁게 교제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고, 또 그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말이면은 뜰에 모여서 또 교회에 모여서 끊임없이 잔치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 로제토 사람들은 어 거의 가정 각자의 온 가족 공동체, 또 그들은 꽤나 삼 대가 함께 사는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이 가족 공동체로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안에 그들의 특별함이 있구나. 어쩌면 그들이 삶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 이 공동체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풀어지고 있구나. 또 격려받고 또 자신들이 일하는 것에 있어서 충분히 대우받으면서 즐겁게 살아가고 있구나. 그들이 작은 공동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 공동체를 통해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위로를 얻고 격려를 받고 또 힘을 얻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에 관련된 논문을 의료계에 발표했지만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면서 어, 시큰둥하게 반응하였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믿음의 공동체들을 바라볼 때, 또 신앙 공동체의 성경 안에서의 있는 공동체들의 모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임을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부어주시는 축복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참된 평강과 또 위로와 또 격려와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자로 살기에 이것이 얼마나 축복된 자리인지, 그 공동체를 통해서 주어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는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위로며 격려가 되고요. 무엇보다도 신앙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함께 있을 때 위로와 격려될 뿐만 아니라 세상 공동체도 함께 있을 때는 격려도 되고 또 위로도 받고 또 즐거운 자리도 될 수 있겠지만 그 자리를 떠나면은 허무함과 또 공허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홀로 있다라는 그 외로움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믿음의 공동체는 그렇지 않죠. 믿음의 공동체는 모여서 말씀을 중심으로 교제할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서 축복하여 주시고 또 그 공동체의 자리에서 내가 떠났다 할지라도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함으로 날마다 위로하시고 또 나의 든든한 믿음의 공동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나와 함께 이 신앙의 길, 믿음의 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새 힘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때 세상이 놀랄 만한 축복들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주시는 그 유익들이 얼마나 많고 그것이 얼마나 내게 복이 되는지 그것을 알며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심장과 같습니다. 교회 활동에 있어서 교회를 통해서 내가 힘을 얻고 이 세상에 힘을 내면서 살아갈 수 있고, 또 어떻습니까? 교회는 어머니와 같은 곳이죠. 내가 교회를 통해서 위로와 평강을 누리고, 또 교회는 요람부터 무덤까지라고 하는 표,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태어나는 갓난 아기부터 내가 죽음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교회와 함께하고 교회가 위로하고 붙들어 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태신자를 품고 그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끌고, 또 신앙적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권면하고, 또 그들을 파송하는 그 일까지 있기에 이 교회는 우리의 인생의 동반자요, 또 무덤에, 요람에서 무덤까지 함께하는 또 우리의 심장이며 어머니와 같은 그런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내가 그러한 교회 내 안에 있기에, 내가 그러한 교회와 함께하기에 우리가 더욱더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하고 이 세상 가운데 담대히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러한 이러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무엇보다도 모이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축복을 누리려면은 모이기에 힘써야 하는 것이죠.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고 한다라면은 예배뿐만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의 사람들과 정기적인 모임을 갖도록 내가 힘을 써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오늘 본문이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 오실 날이 바로 그날인 것이죠. 그날이 오시기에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때에 우리는 습관을 쫓아서라도, 어떤 사람들은 습관, 어떤 사람들의 습관은 흩어지는 습관이겠지만 우리의 습관은 어떤 습관이 되어야 합니까? 모이기에 힘쓰는 습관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습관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뿔뿔이 흩어버리고 교회의 아름다움과 교회의 힘을 상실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의 계략인 것이죠.
우리는 그렇기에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고 그 모이는 것에 습관이 될 때 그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혼자 있으려고 하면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격려를 받아야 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면서 처음 첫 사람 아담, 얼마나 완벽한 사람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홀로 있음으로 인하여 보시기에 안타까웠고 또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그 갈비뼈 가운데 하나를 뽑아 하와를 그에게 돕는 배필로 보내주심으로 공동체 됨으로 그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뻐하고 온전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홀로 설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축복을 누리고 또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격려받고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아니라 오히려 모이기를 즐거워하는 습관으로서 더욱더 힘을 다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누구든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다른 성도와 믿음의 교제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힘을, 힘이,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점점 내 신앙에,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떤 매너리즘과 또 자꾸만 힘이 빠지고 어, 신앙생활의 그 즐거움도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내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모이기에 힘쓰고 있는지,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교제 가운데 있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한 번은 무디 목사님이 교회를 떠난 성도에게 찾아가 다시 교회에 나올 것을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목사님, 저는 교회 나가지 않아도 신앙생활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씀도 어, 잘 읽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날마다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기도 가운데 그 음성을 듣고 또 어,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책을 보면서도 신앙 공부를 하겠지만 지금으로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끊임없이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도 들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홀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됩니다. 이때 목사님이 그 집안에 있는 벽난로를 바라보면서 붉게 타오르고 이글이글 타고 있는 석탄 하나씩을, 한 덩어리씩을 집게로 꺼내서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따로따로 꺼내 바닥에다 내려놓을 때에 그 이글이글 붉게 타오르던 석탄 덩어리가 점점 식어지더니 검게 식어버린 석탄 덩어리 한 덩어리씩 놓여 있는 것을 본 것이죠. 여전히 그 벽난로 안에는 붉게 이글이글 타고 있는 석탄 덩어리들, 뭉치들을 보는 것이지만 때로 떼어놓은 그 석탄들은 새카맣게 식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죠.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또 내가 아무리 말씀을 열심히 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축복하시고 또 그 공동체를 통해서 힘을 주십니다. 이렇듯 석탄이 붉게 타오른다 할지라도 떼어놓으면 힘이 사라지는 것처럼 홀로 믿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의 그 뜨거움으로 나아가기를 사모하면서 믿음의 공동체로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권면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신앙생활, 내가 아무리 혼자 잘할 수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유튜브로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아, 내가 홀로 예배할 수 있구나, 유튜브로 예배할 수 있구나, 내가 특별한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이것이 계속되어질 때에 나의 신앙이 점점 식어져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나의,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그곳에서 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또 성령 하나님과 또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인 것처럼 우리가 성도 안에 교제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 안에도 믿음의 공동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전쟁의 승리를 보여주시기도 하셨고 또 함께 연합하여 기도할 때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볼 수 있도록 나타내 보이신 것이죠. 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만 보더라도 마가의 다락방에 그 성도들이 모여 함께 열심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각자 각자 임하여 주셨고 성령의 사람 되어서 우리 역시도 그 성령의 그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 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일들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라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두세 사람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구역이 비록 적은 수라 할지라도 단 두 명이라 할지라도 모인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곳에 기도의 응답이 있고 기적이 있는 줄 알고 더욱더 모이기에 힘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교제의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교회의 모델을 찾, 찾는다라고 한다면은 초대 교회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꾸준히 교회와 집에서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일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모이기에 힘썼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에서뿐만 아니라 평일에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느 곳에서라도 모이는 것에 즐거워하였고 그것이 생활이 되고 습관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바로 초대교회가 능력이 있고 날마다 부흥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있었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날마다 소그룹 안에서 주일에는 우리가 전도회를 통한 셀 모임을 통하여서 격려를 받고 또 이 칠 주간의 모임을 통해서 주중에 그 구역 모임을 통해서 격려받고 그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또 모이는 습관을 통해서 그 풍성하심을 맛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소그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게 주시는 그 유익함은 무엇이겠습니까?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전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한 사람은 패할 수 있고 한 사람은 넘어져도 일어나기가 너무나도 힘겨운 것이죠. 그러나 두 사람이면 함께 승리할 수 있고 넘어져도 붙들어 줄 수 있고 일으켜 세워줄 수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에 따뜻함과 위로함이 있고 또 그 전쟁 가운데 당연히 맞서 이길 수 있고 세 사람이면 끊어지지 않는 공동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모임이 주 안에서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갈 때조차도 힘이 되고 또 능력이 되고 또 승리가 되는 줄 믿고 그 안에서 위로와 격려와 또 축복을 맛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모이기에 더욱 힘쓸 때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려주시는 축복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이 관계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축복 역시 있습니다. 바로 예배를 통한 특권인데요. 우리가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를 중심으로 모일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곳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에 위로와 평강과 축복이 있고 기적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함께 모이는 그곳에, 함께 예배하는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위로와 격려가 또 축복이 있는 줄 믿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하고, 그곳에서 힘을 얻을 때에 담대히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이 주일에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날로 믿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날로 정하신 것처럼 힘써 주일을 지키고 또 온 성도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또 함께 식사하는 가운데 식구가 되고 또 우리의 지친 몸이 위로함을 얻고 또 담대히 세상에 나아가 복을 얻게 되는 것, 또 우리가 힘들고 낙심한 영혼으로 주의 전을 찾을 때 어떻습니까? 아무도 나의 위로가 되지 않고 또 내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조차도 하나님께 나와 주저앉아 아버지 저 왔어요 라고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찾아오고 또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서 내게 손잡아주고 격려하고 따뜻한 메시지, 그것이 전해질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도 실제적인 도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교제를 통한 축복이 있습니다. 혼자서는 될 수 없지만 둘이서 되는 일, 어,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은 결혼은 혼자서 할 수 없겠죠. 그리고 신앙생활도 결코 혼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로제토 사람들이 예배하는 공동체 될 때에, 믿음의 공동체로서 서로 함께 할 때에 그들에게 건강의 복이 주어졌고 장수의 복이 주어졌고 다른 지역과 비교할 수 없는 복이 그들에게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우리 안에 공동체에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축복을 맛볼 수 있기를 원하는데요. 성경에서 사도들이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권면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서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은 서로 격려하라 하셨으며 서로 대화하라 육 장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또 우리의 모임 중에 서로 섬기고 또 친절을 베풀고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고 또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모이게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모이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힘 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흩어지게 하시려고 모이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일에 모였다가 한 주 동안 또 흩어져서 주의 이름을 증거하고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됨을 나타내 보임으로 많은 영혼들로 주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지치고 힘든 그 영혼들 다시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격려와 위로를 얻고, 또 주중에 여러 모임을 통해서 힘을 얻어서 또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 어쩌면 이것은 마치 주유소처럼 세상 가운데 열심히 달리다가 기름이 떨어졌을 때 다시 주유소에 와 기름을 채워서 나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에 축복해 주시고 나의 빈 마음, 내 삶의 그 공허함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또 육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힘을 주셔서 담대히 세상 가운데 서게 하는 줄 믿고 모임에 더욱더 힘써 동참할 수 있기를 축원하고, 그 모임에 함께하는 것이 마지막 때를 사는 내가 최종적으로 습관되어야 하는 것이 그것인 줄 알고 힘을 다해 모이기에 힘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교회는 이미 이제 이천 년이 훌쩍 넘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천 년이 훌쩍 넘는 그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발전되어지고 증거되어지고 건물도 든든히 서가고 있는 이때를 살고 있지만, 반면에 잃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단이 마지막 때에 끝없이 노력하고 있는 것, 바로 흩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사단의 전략 가운데 넘어지는 자가 아니라 마지막 때에 더욱더 힘써 공동체를 지키고 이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과 그 능력을 경험하고 성숙한 신앙으로서 세상 가운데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기를 축원하고, 우리의 몸에 있어서 피가 딱 원활하게 순환되지 않고 멈춰버린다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몸이 썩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모임의 그 구석구석 날마다 작은 공동체 한 분 한 분이 작은 공동체라도 들어가서 우리가 어느 한 곳 썩어지지 아니하도록 건강한 교회 되고 건강한 우리의 신앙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